최재형 목사가 김건희 여사에게 전달한 고가 가방을 놓고 야당과 대통령실은 정면 충돌했습니다.
2022년도에는 이걸 일종의 선물로 받은 거예요. 뇌물로 받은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생기자 그걸 기록물화 시킨 겁니다.
영부인의 돌아가신 아버님과 잘 안다라고 접근하면서 불법적으로 녹취 촬영한 저급하고 비열한 공작 사건입니다.
논란의 가방이 대통령 기록물 목록에 없다고 따지자 정진석 비서실장은 포장 그대로 청사에 보관 중이며 연말까지 대통령 기록물 지정 여부를 판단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윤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 조작 가능성을 언급했다는 김진표 전 의장의 회고록을 놓고도 설전이 오갔습니다. 대통령실은 대통령이 언론에서 제기한 의혹을 전부 다 수사하라고 한 것뿐이라고 조작 가능성을 부인하자 야당 의원들은 대통령실이 말하는 그 의혹들이 극우 유튜버가 제기한 거라며 맞섰습니다.
많은 언론이 그 당시에 그러니까 바닥에 어떤 기름이 뿌려졌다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에.
극우 유튜버들이 제기를 했던 내용들입니다. 이미 특수본에서 다 무혐의 결정이 난 사안들이었어요.
야당 의원들이 대통령에게 정치 유튜브 시청을 줄이도록 건의할 생각 없냐고 묻자 대통령실은 윤 대통령이 현재 필요 이상의 유튜브에 의존하고 있지 않다고 반박했습니다.